네, 안녕하세요. 미니보라입니다. 오늘은 바로 서문정님의 캐릭터를 그려보았습니다. 근데 황갈색 단발머리라고 했는데, 그리고 제가 앞머리도 잘 못 그려요. 황갈색 단발, 제가 황갈색도 무슨 색인지 모르겠고, 단발도 어떻게 그릴지 잘 모르겠고, 제가 감이 안 와서 이번 그림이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제가 진짜 이걸 이렇게 해야 될지 저걸 저렇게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을 엄청 많이 하면서 이걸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계속 선을 따면서도 이렇게 다시 바꿔볼까 할까 어떻게 진짜 너무 어려웠습니다. 이 어려울 수가. 그래도 최선을 다해 그렸으니까 네, 잘 봐주시면 좋겠네요. 네. 황갈색을 잘 몰라서요. 피부 정말 이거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지 기억이 안 나요. 네, 어쨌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언제까지나 저는 그림을 그릴 겁니다. 마크도 할 거겠지만. 하하, 마크도 해야지. 다음 영상은 무슨 영상으로 나올지. 자, 여기까지 이렇게 그렸는데요. 어떨진 잘 모르겠네요. 하하, 난 왜 이럴까. 그림의 소질 있을 듯 없을 듯 있을 듯 없는 그런 저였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